시야 확보하며 공받는 손흥민. 어떤 쪽을 선택할까요? 잘 찾는데요.
좋아요.
완벽한 터치를 보여줍니다. 문 앞으로 헤딩 슛! 아, 골입니다. 상대편 골망을 흔듭니다. 머리에 정확히 맞고 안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좋은 헤더였어요. 침착하게 머리로 잘 밀어넣었네요.
리오넬 메시입니다. 역시 최고의 공격수입니다. 비날둠, 음바페에게 공이 왔습니다. 자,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네이마르. 잘 찾는데요. 손흥민. 때렸어요. 아, 골입니다. 상대편 골망을 흔듭니다. 리오넬 메시입니다. 아, 정말 침착합니다. 아주 깔끔하게 넣었는군요.
이렇게 슈팅이 좋은 선수를 위험 지역에서 내버려두면 안 되죠. 이건 수비가 방심한 거예요.
리오넬 메시입니다. 역시 최고의 공격수입니다. 파리생제르맹 기다리던 선제골이 나옵니다.
이야, 정신이 확 드는 골이에요. 주도권이 한 방에 넘어갔습니다. 시간대도 좋아서 이대로 흐름을 탈 수가 있겠네요. 실점한 쪽이 어떻게 대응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네이마르. 파리생제르맹입니다. 공 잡습니다. 일 패스. 아, 좋은데요. 손흥민.
오, 흐름 좋습니다.
슈팅. 아, 멋진 수비. 오늘의 경기 파리생제르맹.
네, 메시.
아, 관중의 열기. 마르코 베라티, 제이의 피를로라고도 불립니다.
음바페 빠르게 공격해 들어갑니다. 잘 올려야 될 텐데요. 위치 선정 좋습니다.
아, 들어갔습니다.
헤딩 기회. 골! 골 기록합니다. 지역에서 우위를 갖고 있던 팀이 득점하는군요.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움직임 이어갑니다. 순식간에 공격 가담할 수 있습니다. 슈팅! 지금 같은 상황도 경험. 자, 해낼 수 있을지. 손흥민 열렸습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그대로 슛! 들어갑니다. 골입니다. 다시 한번 골을 추가하면서 간격을 더 벌립니다. 경기를 만들어가나 싶었습니다만 상대팀의 빠른 역습 한 방에 이렇게 무너집니다.
그렇습니다. 팀의 특기인 역습을 제대로 살렸고요. 상대 수비는 대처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선수들도 이제는 자신감이 생겼겠는데요.
자, 동료들이 함께 쇄도하면서 수비 공간 헤집습니다.
좋은 볼!
손흥민. 자, 바로 올릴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그대로 때려야 되는데요. 때립니다. 슛! 자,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자, 오른쪽 측면에 비어 있습니다. 자, 조직력이 좋은데요. 문전으로 크로스. 아, 너무 적절한 타이밍에 공 띄웠습니다. 온몸으로 막아냅니다. 아, 왔어요. 자, 빠집니다. 공 흐름을 잘 끊어냅니다. 역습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넘겨주는 타이밍 좋았는데요. 슛!
메츠로서는 박스 부근까지 볼을 몰고 갈 수가 있어야 슈팅 기회를 잡을 텐데 말이죠.
슛! 수비수 제쳐냅니다. 손흥민. 그대로 슛! 골! 대단합니다.
세 골 차입니다. 이대로 승부가 결정될 것 같은데요.
여지없이 마무리합니다. 아, 역시 해결해야죠.
키퍼로서는 까다로운 슈팅이었죠. 시야 바깥으로부터.
레안드로 파레데스. 패스. 아, 좋은데요.
자, 좋은 볼인데요.
손흥민. 슛! 방송사에서 오늘의 경기
몽펠리에 대
파리생제르맹. 아, 관중의 열 상대를 저지하는 데 성공합니다. 사라비아 어떤 쪽을 선택할까요? 자, 빠집니다. 절호의 찬스. 슈팅 시도. 골! 득점입니다. 완전 무결한 속공입니다. 이런 골을 기다렸던 팬들이 많은데요.
그렇습니다. 팀의 특기인 역
쇄도에 들어갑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전진합니다. 자, 크로스차 헤딩 기회. 골! 수비 라인을 박살냅니다. 바라던 골이 터졌습니다. 다시 한번 동점.
좋네요. 점입가경 점점 재밌어지는데요. 선수들 간의 팀워크가 아주 좋았네요.
하는 선수죠. 경기 끝납니다. 파리생제르맹 이제 토너먼트에 접어들겠습니다. 오늘의 경기, 아, 정말 결과가 기대되는군요. 정말 결과가 기대되는군요. 자, 감독이 선수들의 개성을 아주 면밀하게 파악한 것 같습니다. 아주 세밀한 전술로 들고 나왔습니다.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슛! 골!
아, 들어갔습니다.
대단합니다. 경기를 만들어가나 싶었습니다만 상대팀의 빠른 역습 한 방에 이렇게 무너집니다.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자, 공격 전개 좋습니다. 열렸습니다. 슛! 선방! 네, 역시 어미소. 레안드로 파레데스. 아, 패스 좋네요. 아, 좋은데요.
기회죠.
슛! 들어갑니다. 골입니다.
두 골 차로 도망갑니다.
음바페. 리플레이 골 장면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몸의 균형을 잘 잡았어요. 압박을 이겨내고 득점까지 기록했습니다.
앙헬 디마리아. 쇄도에 들어갑니다. 리오넬 메시. 키퍼에서 지도하는 감독입니다. 헤딩 슛!
에,
아하, 자책골인가요?
아, 예상치 못한 상황이 터져 나옵니다.
오늘은 패색이 짙어 보입니다. 슈팅! 골! 대단합니다.
타이밍이 정말 절묘했습니다. 간발의 차였는데요.
그렇습니다. 이 정도의 완벽한 스루 패스라면 이것 무조건 넣어줘야죠.
아주 능숙하게 가로채는 볼, 상대방 플레이를 제대로 간파합니다. 이 정도면 그대로 때려야 되는데요. 때렸어요.
아, 어우.
아, 벌써부터 열기가 뜨겁습니다. 경기장 안팎의 엄청난 인기 시작합니다.
릴 대
파리생제르맹 네이마르. 자, 동료들이 함께 쇄도하면서 수비 공간 헤집습니다. 그대로 슛! 아, 골입니다. 상대편 골망을 흔듭니다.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저런 건 머리로는 알아도 몸으로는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파리생제르맹 오늘 경기 첫 골이 나옵니다. 일 대 영입니다.
이야, 이 골은 큽니다. 커요. 스코어에서 앞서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경기 주도권을 완전히 가져올 수 있는 골이거든요. 이제 이 기세를 더욱 이어가는 게 중요하겠죠.
자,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네이마르 열렸습니다. 슛! 네, 골포스트 맞고 나옵니다.
릴.
위기 차단합니다. 반데이크. 자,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네이마르, 리오넬 메시입니다. 자, 빠집니다. 슛! 들어갑니다. 골입니다. 이번 골로 격차를 더 벌리고 있습니다. 아, 이 골은 상당히 큰데요. 상대 팀에게는 굉장히 큰 벽이 형성됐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입니다. 이 대 영이 됩니다. 손흥민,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아, 이건 완전히 작정하고 때렸는데요. 무조건 넣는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슈팅이었어요.
오늘 멀티골 기록합니다. 자, 자신감을 완전히 찾겠는데요. 빠르게 공격해 들어갑니다. 손흥민. 자, 해낼 수 있을지. 패스워크 좋은데요. 높게 띄워준 패스. 헤딩 슛! 크로스.